무슨 이 글이 쓰여져 있느냐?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쟁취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적 개념을 없앤 문재인 정권의 극심한 타격을 받은 우리 군이 윤석열 대통령 들어와서 주적 개념을 국방부에서 바로 넣었습니다. 여러분, 주적, 우리의 적이 누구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으면 항상 당합니다. 우리 기독교, 우리 크리스찬, 우리의 적은 공산주의입니다. 주사파입니다. 척결해야 됩니다. 자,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이 에스더처럼 정말 사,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서 하늘나라의 상급도 축적하고 이 세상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아니더라도 내 자녀들이, 내 손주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사실 것을 강력히 기도하면서 응원합니다.